있잖아. 어떤 남자가 여자 하나를 못 만나가지고 혼자 백수건달로 사는 남자가 있었어. 그러다가 아이고 안 되겠다. 나도 여자를 만나러 어디론가는 가야 되겠다. 그리고 배를 타고 다 여행을 갔어. 어머, 그랬는데 그 배가 난파된 거 있지. 그래서 정신을 탁 차려도 보니까 온 외딴 섬에 딱 자기가 밀려와 누워있는 거야. 그랬는데 그 주위로 여자들이 있는 거 있지. 그래서 어머, 이게 뭔 일이야. 그러고 눈을 딱 떠 눈을 비비면서 그 여자들을 보니까 여자들이 <laughs> 어서 오세요. 여기는 여자들만 사는 천국이랍니다. 이러더니 오메, 그 중에서 제일로 대장인 것 같은 여자가 그 남자를 데리고 움막으로 딱 하는 거야. 이 남자 어머 세상에 이런 것이 바로 이래야지 이러면서 그냥 엄청 즐겼어. 그 다음날 다른 여자가 와서 또 쭉쭉쭉쭉쭉, 그 다음날 또 다른 여자가, 날이면 날마다 여자가 바뀌어지니까 얼마나 좋았는데 오메 한 달쯤 지나고 나니까 아이고 이제 여자만 봐도 지겨운 거야. 그래서 막 여자만 보면 도망을 다녔어요. 근데 이 여자들이 얼마나 달리기를 잘하던지 아이고 이 남자를 잡아서 다시 또 눕혀놓고 찍찍찍찍찍 하고 그런 거야. 그러는데 어머 어느 날 있지, 배가 또 난파가 됐는지 어떤 남자가 하나가 파도에 실려온 거야. 그래서 오메 이 남자가 아이고 드디어 남자 하나가 왔다. 이제 나눠서 할 수 있다 이러고 생각을 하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정신 차리세요. 여기는 여자만 엄청 있는 섬입니다. 당신은 이제 불행 끝 행복 시작입니다. 여자들하고 쭉쭉이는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 이런 거야. 그때 이 남자가 눈을 딱 뜨면서 하는 말이 저는 호몬디요.